戦の真実を見抜く。それが私の役目。
왕원희는 뭐 솔직히 왕원희는 기만 잘 모으면 뭐 되기는 하는데, 왕원희 저 선풍 넣으면 저 평타 육 타째 저 날아가는 모든 표창에 그 선풍이 들어가니까 애가 그 막아도 죽고 맞아도 죽는 그런 상황이 나와요. 거기다 왕원희는 또 무쌍나무는 좀 개떡 같은데 각성이 진짜 미친듯이 세가지고 솔직히 왕원희는 웬만해선 쉽게 깰 것 같은데, 이 각성나무 데미지부터가 지금 차원이 다르잖아. 지금 다른 캐릭터가 여기를 하려면 진짜 여기 이 맵만의 뭔가 연구가 필요한데 왕원희는 지금 그런 것도 필요 없을걸? 아니 각성나무가 개깡패야. 진짜 서서 가지고 여기 지금 한번 깨보겠다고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온갖 똥꼬쇼를 다 했는데 얘 뭐가 필요할까요? 그냥 공중무쌍 하나 하고 그냥 평타만 날리면 끝나.
覚悟することね。
아이씨, 그래도 궁수는 짜증이 나네. 아니 승훈까지도 솔직히 왕원이는 필요 없어요. 효 자체가 워낙에 진짜 기를 엄청나게 잘 모아가지고, 물론 승훈까지 있으면 진짜 끝내주기 쉽게 하겠지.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그 무기를 그 갖추기 위한 재료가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覚悟することね。覚悟することね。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자, 사백 명까지? 네, 한 이 정도 시간. 무쌍으로 치는 기본적으로 무쌍나무를 쓰지 않습니다. 원작하고 달라요. 왕원이면 솔직히 폭풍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このわしをうならせること。
覚悟することね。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왕원희는 어차피 그냥 기본적으로 각성나무 자체가 수상할 정도로 세가지고. 이 보세요 이거. 여기서 지금 몇 분이냐? 그나마 변수가 오히려 지금 적을 너무 빠르게 잡는 바람에 오히려 주변에 병사가 소환이 안 돼가지고 그 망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겠네. 근데 다른 애들이 그 망하는 이유하고는 근본적으로 이제 반대 이유죠. 어? 다른 애들은 적을 너무 못 잡아가지고 망하는 건데 얘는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망하는 거야. 진짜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것만 제외를 하면 아마 되게 쉽게 갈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이렇게 적토마가 내가 지금 부르고 있는데 생각하고 안 온다던가, 아 이러면 좀 위험하지. 그러니까 사실 서서가 약한 캐릭터는 아닌데 문제는 이 맵에서 요구하는 건 이렇게 한 방에 그냥 보내는 거, 한 방 내지 두 방. 요구하는 사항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서서가 힘든 거죠.
覚悟することね。
그러니까 아무래도 종목이 다른 거지. 뭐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그냥 왕원희 자체가 칠 편 왕원희 자체가 엄청 강한 게 맞지만요. 왜냐면 속성빨이 너무 깡패여가지고.
果たさなくては。
왕원희가 진짜 웬만한 작품에서는 다 솔직히 약해에 가까운데 진짜 칠 편에서는 그 유포 유래 때문에 그나마 있던 약점이 다 가려지고 각성나무가 너무 강한데 그 각성 게이지를 또 잘 모아. 그래서 이야기 끝났지. 그리고 그 각성이 진짜 너무 세! 종회도 서서하고 약간 비슷한 그 시기여가 비슷한 상황이어가지고 힘들죠. 비상청검이 그나마 서서의 네, 그 화살 깔기보다는 좀 빨라가지고. 아이씨, 가드 버튼이 안 눌렸다.
こんなもの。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야, 시간 여유로운 거 봐. 시간 완전 개 여유로운 거 봐. 야, 내가 찾아가는 서비스를 다 할 수 있네.
あなたの力を試させて。どれだけ強さか知りたいの。
이렇게 근접해서 붙어서 쓰면 선풍이 여, 육 타가 지금 다 들어가지. 이거 마지막에 던진 표창이 몇 개지?
耐えられる？
여섯 개 맞지?
私は真の三国無双よ。
근거리에서는 샷건이고 원거리에서는 그 엠지 사십이야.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그러니까 이 맵을 갖다가 편하게 클리어하는 애들은 한 이 정도 스펙은 있어야 돼요. 이 정도는 <laughs> 되어야 그러니까 그 쉽게 깰 수 있는 거지. 사실상 그러니까 칠 편에서 이 맵을 갖다가 이십팔 인 클리어를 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이제 최정상급 캐릭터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긴 될 거예요. 좀 더 첨언을 하자면 이십팔 인 클리어를 쉽게 하는 애들. 막 이제 세이브까지 해가면서 진짜 피똥 싸가면서 해야 되는 애들은 이제 네, 그냥 깰 수만 있다 정도인 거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맵을 갖다가 쉽게 깬 캐릭터가 지금 뭐 잘해봐야 관우, 여포, 그 다음에 주유 정도가 있었네요. 네, 육 편 동고전 음악입니다. 원소는 그 열 명인가 잡으라는 그 미션 그 성공시키기도 뭔가 힘들더라. 클리어 자체는 할 수가 있었는데 이십팔 인 클리어는 진짜 못하겠어요. 원소는 그냥 클리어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
조운도 일단 가능은 할 거예요. 서서보단 쉬울 것 같아. 왜 쉽냐면, 왜냐면 조운도 일단 그 각성난무 자체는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무쌍 일 번 자체가 굉장히 또 괜찮은 편에 속해가지고, 대신에 조운은 또 아예 날먹까지는 안 되고 약간 그 무기 옵션을 좀 만져줘야 할 겁니다. 지금 왕원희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평소 쓰던 그 무기 그냥 그대로 지금 들고 온 거거든요. 수정 없이. 아이씨, 적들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지금 이씨 격파수를 못 채웠다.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자, 그러니까 캐릭터 성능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제갈량하고 가충은 좀 많이 힘들지. <laughs> 가충은 글쎄 뭐 이엑스 공격만 좀 어떻게 잘 들어가면 그래도 좀 가망성이 있으려나? 근데 제갈량은 진짜 답 못 낼 것 같은데.
覚悟することね。
아야야야야.
覚悟することね。
야, 주연 빨리 나와!
敵将、打ちと
하여튼간에 지금 왕원희 같은 경우는 내가 적을 빨리 못 잡을까봐 걱정이 아니라 내가 너무 일찍 잡아가지고 지금 저 촉나라 사이드에서도 내가 그 실수로 유비를 잡아버리는 바람에 그 관운병을 못 꺼내지 않을까, 그걸 걱정해야 돼요. 남들은 그 격파수가 안 돼서 그 <laughs> 네 시간이 안 돼서 힘들지 않을까, 그걸 걱정을 해야 되는데 왕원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주연은 방금 전에 제가 서서 한 거하고 비스무리하게 클리어를 하면 될까? 모르겠다. 주연도 좀 섬멸력 많이 구린데, 육손도 육손은 진짜 목숨 걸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전부 다 그냥 깡공에 받고 그냥 평타만 열심히 쓰면서 제발 제 평타에 다 녹아주세요 이렇게 기도 메타로 가면 가능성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제가 캐릭터당 한 세 시간씩 연습을 하면 어떻게 좀 길을 찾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서서도 한 세 시간 연습하니까 결국 나왔잖아, 클리어가. 그것도 원투 클리어가 아니어서 지금 문제지.
강유는 그나마 경쟁력이 있다면, 아이씨, 가드 버튼 또 안 눌려. 강유는 그나마 경쟁력이 있다면 그 첫 번째 무쌍이 그 가드 불능이어서 난격하고 넣어가지고 하면 어떻게 그 적장을 갖다가 계속해서 이제 그 몰아붙이는 게 가능할 텐데 데미지가 되려나 모르겠다.
お仕置きよ。
유비?
覚悟することね。
유비도 사실 각성나무 자체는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네, 모르지. 각성만 잘 모으면 어떻게든 될지도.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월영은 할만합니다. 제 생각이지만요. 단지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왕원희보다는 좀 느리기 때문에 약간 집중력이 좀 필요할 거예요. 솔직히 왕원희는 지금 반쯤 정신줄 놓고 플레이를 해도 지금 되거든? 근데 원영은 집중 좀 해야 돼.
覚悟することね。
하여튼 여기서 지금 절대 유비 꺼내면 안 돼. 유비 꺼내면 유비가 그냥 순식간에 녹아가지고 오히려 클리어를 못할 거야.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철저하게 지금 바깥에서 지금 돌아야지. 아, 유비 나온다. 아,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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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야, 비켜. 자, 다른 캐릭터들하고 지금 고민의 그 방향성이 다르죠. 아이씨, 유비가 지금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俺が悪党と呼ばれる。見てやる。
もう私が真の
아, 유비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아, 제발 유비님 <laughs> 저기로 꺼져주세요. 제발. 아니, 난 아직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아.
果たさなくては。
야, 쟤를 지금 피해가면서 내가 지금 은병이가 나올 때까지 그 케이오 숫자를 올릴 수 있을까? 아이씨, 몇 명 잡아야 되냐?
아니 뭐 전상은 뭐 노부나가지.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もうお仕置きよ。
사실 뭐 전국무쌍에 이런 맵이 있으면 그냥 캐릭터 상관없이 죄다 그냥 마상 무쌍으로 그냥 밀어버리면 돼서 의미가 없어요.
することね。
아 은병이 언제 나와? 왜 안 나와? 빨리 나와. 빨리 은병아 빨리 나와. <laughs> 빨리 좀 나와.
覚悟することね。お仕置きよ。
야이씨 이제야 나왔네.
覚悟することね。本気でやっつけますよ。いいですね。もう
아이씨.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이제는 유비님을 처지, 처리해도 되지.
敵将討ち取った。
자 다음으로. 야 호전차 비켜! 여기서 지금 변수가 내가 지금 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네, 그 여포군을 잡는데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점인데 가보면 알겠지. 남자답게 세이브 없이 한번 가본다. 아유 왕원이 자꾸 지금 이 맵에서 실패를 한다는 거는 그냥 왕원희 느님께서 지금 오늘은 그 기분이 아니어서 그냥 적들을 봐주는 거야. 아 역상성도 필요 없어.
覚悟することね。
비켜!
敵将、討ち取った。覚悟することね。
이 난격이 없는데 이 정도였나?
覚悟することね。
어, 막네. 막으면 안 되는데. 야, 그 방어에 방어. 가도 올려.
敵将、討ち取った。
여기서는 답이 나오는 캐릭터가 오히려 더 드물어요. 아이씨, 왜 이렇게 반항해? 야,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마. 야, 그래도 진공 그냥 무난하게 뽑혀 나오네. 한 방에 나오네. 성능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야, 진짜 누구누구 씨는 여기 오려고 지금 몇 번을 지금 리셋을 해가면서 재도전을 했는데, 나도 얘가 쉽게 끝낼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거는 너무 차이가 심하잖아. 이것이 성능의 차이라는 것인가?
私は真の三国無双。
다른 애들은 여기 한번 깨보겠다고 그 개가 이런 것도 빼가면서 억지로 데미지 늘려야지 겨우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覚悟することね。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敵将、討ち取った。
사마소는 다 좋은데 그 기를 모을 수단이 좀 애매해가지고 모르지. 육 차지 빨로 어떻게든 될지도.
覚悟することね。私の役目、果たさなくては。
야, 뭐 한 방에 끝내네. 한 방에 끝내. 진짜 한 방에 끝내네. 아니 솔직히 왕원희는 그래도 해볼만 하겠다 싶다고 느끼고는 있었는데 그래도 원큐 클리어는 나도 지금 예상 못했는데 나도 아직 멀었구만.
耐えられる？
飛行の部、とくと拝見しよう。
こんなもの。耐えられる？耐えられる？
어 잠깐만.
お仕置きよ。
방패병한테 지금 판정이 씹혔다. 비켜!
敵将、討ち取った。
야, 초순아 이리 온! 이리와 이리.
あなたの力、いかほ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실 꼭 이게 아니라 사 차지를 쓰셔도 됩니다.
さて、小生は先してみるとし。
좌자가 보이는군요. 하나 둘 셋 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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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そなたが必要よ。
안되겠다.
若いのか。
아! 무쌍 쓰면 안 되는데.
어? 야, 끝까지 가드를 굳히고 있지 왜? 그렇지. 가드 올리십시오. 가드 올리세요.
戦い続ける。
아프지 않아요.
最強の名は譲らん。貴様が最強だと俺は認めん。貴様を
왕원희는 솔직히 쉬울 거라 예상은 했어.
離れん。
그러니까 지금 해봤지. 아니, 왕원희는 누가 해도 쉽게 깨요. 얘가 시스템 빨을 워낙에 잘 받아가지고.